할렐루야.
아멘.
우리 신광교에서 기도회 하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만은 한 번도 그동안 못 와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설 만한 그런 자격도 없는데 또 영성 깊은 우리 선배들 많으신데 제가 사양할 수 없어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섰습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기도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아마 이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계적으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런 시작점 보면 상당히 소수의 사람들이 미국에서나 영국에서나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라 기도하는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부흥의 불길이 붙고 그렇게 시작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성경상에 나오는 그런 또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도 그러하고 아무튼 인원이 어떠하든지 간에 정말로 불같이 바람같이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이끌림 받아서 기도하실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라를 또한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 깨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보니까 너무나도 귀하고 또 너무나 참 존경스럽고 은혜롭고 그런 찬양 속에 시작하면서부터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고 말씀 상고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미천한 것 이곳까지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주님의 성호를 찬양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사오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도 주님 말씀 상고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둔한 자 세우셨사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함께 교독하신 말씀 에스겔서 9장 저는 6절까지 본문을 삼았는데 아마 본문 전체 11장 11절까지 다 해도 무관하겠다 싶습니다. 탄식하며 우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스겔은 남쪽 유다가 포로될 때에 나라가 망하기 전에 2차 포로 민중의 한 사람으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때가 그 나이 25살 정도로 보고 있고, 그리고 끌려갔을 때 그발강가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죠. 그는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고 제사장이 되어야 되는데 어쩌면 제사도 또 성전도 없는 그 이방 땅에 가서 하나님은 제사장이기보다 선지자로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계시와 음성과 환상을 보게 하시면서 에스겔서를 쓰게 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그때가 약 끌려간 지 5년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은 약 30세쯤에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8장으로 연결되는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8장에서 밝혀주시는 것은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죄 중에 하나가 우상숭배죠. 예루살렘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즉 유다, 즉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 전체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그런 약속의 땅인데 그게 우상이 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상당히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에스겔에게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아직 본토 예루살렘은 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보여주고 계셨죠. 그래서 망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어쩌면은 오늘 9장에서는 이렇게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쩌면은 크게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탄식하며 우는 자가 있는데 그 전에 또 나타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탄식하며 우는 자, 먼저는 죽이는 무기를 든 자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벨론 포로민 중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그렇게 부르셨을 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어쩌면은 너무나도 슬픈 그런 환상과 계시를 그에게 보여주시죠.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속히 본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때가 되기까지 바벨론에 속된 말로 눌러 앉아 그렇게 집을 짓고 살도록 그렇게 명하시는 것을 보죠. 상당히 하나님은 소망 없는 그런 말씀을 계시해 주셨던 것을 보죠. 1절에서 보면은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그래서 이 성을 멸하는 죽이는 무기를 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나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6명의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든 자들이 나타납니다. 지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시행하는 천사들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6명의 천사들에게, 6명의 사람들에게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그래서 예루살렘 거리에 다니면서 사람을 죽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시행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하나님은 이런 심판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심판하는 천사들을 간혹 그렇게 보내신 사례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멸망하려고 하셨을 때 창세기 19장에 보면은 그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예고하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으로 기도하게 하셨고 더 나아가서는 롯의 가족들을 그렇게 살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사무엘하 24장에 보면은 다윗의 인구조사로 인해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가지고 유다 즉 이스라엘 나라 다윗의 왕국을 하나님은 징계하시죠. 그래서 3일 동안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하시는데 그때에 심판하는 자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그 일을 행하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심판을 시행하는 그런 천사, 즉 본문에서는 사람이란 말로 나타나는데 그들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서 예루살렘 거리에 다니면서 죽이는 무기를 휘두르는 그런 일들이 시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왜 하나님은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우리는 양면적인 일이 꼭 발생한다는 소리는 꼭 아셔야 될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시행과 동시에 구원도 하나님은 시행되신다는 것이죠. 다르게 보면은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 사역 속에는 또 한편에서는 심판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의 가정을 하나님 구원하실 때 심판하셨습니다. 롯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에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은 어쩌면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예수님 오시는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죠. 그때 들림받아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버려지는 사람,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는 어쩌면은 구원과 심판은 동시적으로 일어난다라고 봤을 때 과연 우리는 어느 부류에 서 있을 수 있겠는가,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구원받을 자는 반드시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러나 심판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영문 없이 이유도 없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죄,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세상 말로 가차없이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말씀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류해 가면서 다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계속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계속 그래서 기다리십니다. 심판을 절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참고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은혜의 기회를 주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어쩌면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연장해 가시면서 우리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되죠. 이사야 6장 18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늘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과거에 어떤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겠다. 돌아오기만 해라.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 흰눈같이 양털같이 맑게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개인이든 국가이든 이 세상이든 그렇습니다. 어떤 나라랄지라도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던 예루살렘, 더 나아가서 그 찬란한 솔로몬 성전마저도 하나님은 정말 아낌없이 버리신 것처럼 그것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의 어떤 삶을 살아왔던 데가 오늘의 모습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잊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역사가 어땠든지 간에 예루살렘 역사가 얼마나 찬란했습니까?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했습니다. 그랬다고 하나님은 봐주지 않습니다. 과연 왕조 시대에 와가지고 그들이 그 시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을 때 현재적인 모습에서 하나님은 판단하실 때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5,000년의 역사 가운데 우리 한국교회 정말 130년의 선교 역사 가운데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성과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다 할지라도 오늘에 와가지고 하나님이 진단해 보실 때에 중병에 걸려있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신다면은 하나님은 예루살렘도 버리신 것처럼 한국교회도 버리실 수가 있고 대한민국 5,000년의 역사를 마감케 하실 수도 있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이유 없이 그렇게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너나 나나 다 죄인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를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그 죄짐이 아무리 크고 무겁다 할지라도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돌아오면 내가 다 희게 해주리라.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죄인들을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한국교회를 부르시고 대한민국을 부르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이 소리를 우리는 들어야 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죽이는 무기를 든 자들을 통하여서 너희들은 거기 가가지고 그들을 다 살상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시행되게 되는데 죽이는 무기를 든 자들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나아가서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이마에 표를 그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성경에서는 6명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주석가들은 그렇게 보지 않고 7명의 천사, 7명의 사람이 등장하는 것으로 봅니다. 6명은 죽이는 무기를 든 사람들이고 한 사람은 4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고 예루살렘을 순행하며 가면서 그 이마에 표를 그리는 사람입니다. 서기관의 붓을 가지고 가면서 사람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 사람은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6명은 심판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을 표하는 사람으로, 살릴 사람이 누군가 표하는 사람으로 구원을 위해서 보내온 그런 하나님의 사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구원받을 자들을 표하시는 일들을 성경은 이렇게 종종 보여주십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이 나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 아벨아, 가인아, 네 동생 어디 있느냐? 이렇게 됐을 때 가인이 자기가 살인죄를 지었다는 것을 상당한 공포의식을 가집니다. 내가 어디로 간들 내가 어떻게 사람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공포스러워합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죽이지 못하도록 가인을 죽이는 자는 7배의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가인의 생명이 보존되도록, 그가 두려워하니까 그래도 가인에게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하는 표를 주셨다. 어떤 표를 주셨는지 알 수 없지만 아무튼 성경상에는 창세기 4장 15절에 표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이 엑소더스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과 설주에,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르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표입니다. 이 표가 있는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들어가지 못하겠습니다. 그 집에는 구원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피를 바른 그 집은 죽음의 사자가 들어가지 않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출애굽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계시록 7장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4만 4천 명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마에 인을 친 사람들, 인을 친 사람. 인을 친 사람들이 각 지파별로 세려보니까 14만 4천 명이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들이 바로 구원받는 사람의 상징적인 인원의 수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계시록 9장에 가면은 이렇게 나팔 재앙이 일어날 때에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그 재앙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거기 재앙을 받는 사람들은, 거기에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은 이마에 표가 없는 사람들은 다 죽여라. 그래서 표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손대지 마라. 어쩌면 그들은 살아남는 자들이다. 살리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 선택된 사람, 구원받을 사람을 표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한 사람의 어쩌면 사람인지 천사인지 아무튼 하나님 보내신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보내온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예루살렘 거리에 가면서 표할 자에게 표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표하는 자는 자기가 누구는 표해주고 누구는 표 안 해주고 자기 개인의 마음이 아니겠죠. 어쩌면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을 분명하게 아는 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 누가 의인이고 누가 불의한 자이고 누가 믿는 자이고 누가 안 믿는 자인가를 확실히 아는 사람. 그래서 그 천사, 그 사람이 표한 사람은 뒤에 따라오는 6명의 살상 무기를 든 사람들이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표가 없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 있는 사람은 절대로 죽이지 마라. 그들은 남겨질 자들이다. 그들은 살릴 자들이다. 그들은 구원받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표를 그리라. 이 표란 말은 어쩌면 우리가 히브리 알파벳의 타우, 제일 마지막에 나온 자음이 타우인데 그것을 여기에서는 그 타우를 타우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표가 히브리 알파벳 마지막 글자 타우를 우리 한글로 보면 찍어 엎어놓은 것처럼 그런 표시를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개념으로 바라보면은 뭐 십자가를 그려라 라고 했던 거죠. 아무튼 어떤 모양인지 모르지만 이마에 표를 그려라. 표를 그리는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은 누가 누군지를, 누가 믿는 자인지 안 믿는 자인지 분명하게 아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와서 진짜로 구원받을 표가 있다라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보면 십자가의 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이다. 우리가 어떤 표가 있다든가 어떤 물리적인 표가 이런 것이라기보다 우리 마음에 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 마음에 이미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에 대해서 이미 우리에게 표를 그리라 했던 것처럼 어떤 재난과 재앙이 임한다 할지라도 그 멸망받을 자가 아니라 구원받을 자가 있다. 그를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표하는데 누구를 표하겠는가? 우리의 말씀으로 바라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 믿는 사람, 그 사람들의 이마에, 그 사람들의 마음의 이마에 어쩌면 앞서가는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이 천사가, 이 사람이 우리에게 표를 그려주지 않겠는가? 그래서 멸망받을 자와 멸망받지 않을 자가 구분되게 되어져 있고, 그 믿음의 표가 없는 사람은 가차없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을 이러한 모습에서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설에 의하면은 이렇게 표를 그리는 천사가 가브리엘이 아닌가 이렇게까지도 상상한다는 것이죠. 성경상에 가브리엘이 좋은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역할이 아닌가라고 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제2위이신 그리스도가 아니시겠는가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으로 우리가 연결해 볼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위임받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이 세상에 임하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모든 구속의 사역을 이루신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되신 예수님께 하늘과 땅의 권세를 위임하셨습니다. 어쩌면 더 나아가서는 마지막 심판의 재림주로 임하시고 심판장으로 임하셔서 누가 구원받을 자인지 누가 멸망받을 자인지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명확하게 틀림없이 오차 없이 착오 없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십자가의 표를 확인하시고 구원받을 자를 구원받게 하시는 우리 주님, 분명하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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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떠한 큰 나라랄지라도 어떤 위대한 인생이랄지라도 그 표가 없는 사람은 뒤따라오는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든 그 심판자들에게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표를 그려주는 그 사람은 상징적으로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10장 32절에서도 나도 그를 시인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평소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을 평소의 삶 속에서 시인하고 고백하고 찬송하고 나타내고 믿음의 생활을 했던 사람, 그 시인했던 우리의 삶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여, 내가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습니다. 제가 믿는 자인지 내가 압니다. 그 마음속에도 십자가의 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31절에 나도 그를 시인할 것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날의 현실적인 모습에서 내가 늘 신앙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살아갈 때에 이것이 결코 허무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시인해 주시고 우리가 구원받을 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마음의 이마에 어찌 믿음의 표가 그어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보증해 주시겠다는 것이죠. 놀라운 이 역할을, 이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아가서는 마지막으로는 이마에 표를 받은 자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4절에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래서 이 표를 받은 사람, 어떤 사람의 표를 받는가 하면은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미 결론은 다 나왔죠. 이 표를 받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데 어떤 사람의 표를 받느냐? 탄식하며 우는 자. 왜 탄식하며 울어야 됩니까? 예루살렘이 우상이 관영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인정되지 않고 제사도 없어지고 안식일도 없어지고 절기도 없어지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가 없어진 그 세계를 바라보면서 통탄하며 우는 의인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는 거기에서 많은 고난과 업신여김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영광받지 못하고 하나님 영광이 없어져 버린 그 예루살렘, 거기에서 소수랄지라도 의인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세계를 바라보면서 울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울 수밖에 없고 탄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울고 탄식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활로 보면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땅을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이 땅의 백성들이 깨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우상이 철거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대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사람, 여기에서 탄식하며 우는 사람들은 정말로 그것이 너무나 슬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모습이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드러나도 드러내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예루살렘이 죄가 관영한 도시가 되어버리고 우상이 관영한 도시가 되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답지 않은 그런 모양이 되어버린 거룩성이 사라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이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들은 탄식하지 않을 수가 없고 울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그들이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의 우상 숭배를 바라보며 탄식하며 울고 음행과 이교와 불결하고 부정하고 악행과 반율법적인 일들이 시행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울 수밖에 없었다. 거기에 동조되지 아니하고 거기에 세상과 세속화 되지 아니하고 그래도 그 나름대로 그런 어려움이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던 사람들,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들은 늘 정말로 탄식하며 우는 나날을 보냈다 할지라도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 때에 대해서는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을 하나님은 남겨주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그루터기와 같이 새싹으로 하나님은 삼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바라본다 할지라도 어쩌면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소극화되고 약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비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인 일들이 오늘도 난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모습 속에서 남녀성이 아니라 다양한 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성평등을 주장하고 있는 우리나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이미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사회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이런 모습 속에서, 더 나아가서는 교회를 폐쇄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그 옛날 예루살렘이 멸망받아야만 했던 그런 현상들이, 징조들이 우리 대한민국에는 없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7명의 천사를 내보내가지고 한 명에게는 표를 그리라 하고 6명의 천사에게는 칼을 들고 휘두르라 했을 때 과연 거기에 살아남는 자가 몇 명이 되겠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중히 여기셨던 예루살렘에서도 하나님 그렇게 하셨다면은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심판케 하시는 것은 더 쉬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중에서도, 그래도 그 중에서도 정말로 탄식하며 우는 자들은 하나님은 골라내신다는 것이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아무리 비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인 운동을 벌려가고 교회를 폐쇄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의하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가시고 하나님이 완성해 가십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성경을 불 다 태운다 할지라도 교회 폐쇄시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가 안 오길 우리는 바라고, 그러나 그런 시대가 있다 없다 상관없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늘 겸허한 자세로 탄식하며 우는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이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누가 울고 있는가, 누가 탄식하고 있는가를 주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때가 되면은 분명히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자를 앞서 보내가면서 그들은 골라내라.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려주라. 그들은 구원받을 사람들이다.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해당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울어야 됩니다. 예수님도 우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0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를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을 생각하면 주님이 얼마나 괴로워하셨는지 몰라요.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탄식하며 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예루살렘을 바라보면 얼마나 울 수밖에 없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고 가시면서도 누가복음 23장에 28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누굽니까? 우리의 자녀를 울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품에 안고 울어야 됩니다. 한국교회를 품에 안고 울어야 됩니다. 우리의 김천시를 품에 안고 울어야 됩니다. 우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우는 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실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동의사 여러분, 결국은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인을 치게 될 것이고 그들은 멸망의 날이 돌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내시는데 우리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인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을 받는 나라가 되어서 어떤 나라 어떤 나라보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공주는 살아있는 나라로서 세계를 선교하는 나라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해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을 맞은 사람으로 되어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나라로, 인 맞은 나라로, 어쩌면 14만 4천 명에 해당되는 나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 주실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탄식하며 우는 자, 오늘도 주님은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그들의 탄식과 울음을 다 기억하고 계시는 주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헛되지 않게 하시고 분명히 그날의 승리의 주인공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서 귀중하게 늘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짖고 탄식하며 우심으로 주님 앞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경험해 가시는 우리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